안녕하세요, 마타입니다. 전일 비트코인은 에프오엠씨 전 저점 오십육 점 팔 케이 대비 상승을 이루며 현재는 오십구 케이에 위치하여 있는 상황입니다. 어, 선물 매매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점과 저점이라는 달콤한 단어를 모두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내가 고점에서의 숏 포지션을 잡았다면, 내가 저점에서 롱의 포지션을 잡았다면, 많은 분들은 에프오엠씨 전 아직 바닥이 아니다, 오십 케이의 이탈이 발생할 거다. 물론 이번에 발생한 조정이 중기적으로 바닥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닥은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많은 기술적 분석과 글로벌 경제를 체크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고점과 저점을 알 수 없습니다. 선물 매매의 포지션을 잡는 순간 매분 매초가 우리를 시험하기에 멘탈적으로도 장기간 보유하기란 쉽지 않죠. 그럼 여기서 분할 매수라는 투자를 진행한다면 어떻게 우리의 승률이 달라질까요? 적어도 내가 주관을 가졌던 자리에서 아쉬움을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할 매수, 비중 조절을 투자에 생활화한다면 적어도 후회의 빈도수가 줄어들 거라 생각합니다.